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72년 7월 25일 음력이고요.
네.
여성분이시고.
결혼했지, 이 사람?
네.
오, 이 사람 지금 이렇게 사주를 봤는데 마음이 불안한 건지 내가 왜 이렇게 긴장되지, 손발이?
음,
여기가 막 콩당콩당 거려.
음,
불안해 하신다. 지금 할머니가 느껴주는 거야.
네.
마음이 불안하다.
어,
응? 그냥 이분 사주를 딱 받았는데 마음이 불안하다.
어,
무언가를 죄를 졌는지 아니면은 무언가에 쫓기듯이 사람이 불안해.
어, 어,
심장이. 여기 만약에 왔으면 내가 물어보고 싶어.
음,
지금 혹시 마음이 이러세요? 이러고.
음.
불안하고 불편해. 여기 막 콩당콩당 거려. 그리고 할머니가 보여줬을 때에는 <laughs> 지금 할머니가 이 여시 이래. 할머니가 여시.
신령님께서.
신령님이 이 여시 딱 이래.
음,
이 여시라는 거는 여우 같다는 건데 여우짓을 조금 많이 하고 사시는 분인가 보지?
음, 음,
이렇게 여우짓을 하면서 사는 분이고 한데 지금 심적으로 이분은 내면적으로 고민이 많고 가슴이 벌렁거리고 두근거리고 불안함이 많다.
음, 음, 음,
무언가가 지금 잘못한 구석이 있는지 불안함이 너무 많아서 숨고 싶어. 할머니가 느끼셨을 때에는 너무 숨고 싶고 정말 빠져나갈 구멍을 찾는 것처럼 머리도 지금 내가 지금 정신이 왔다 갔다 해.
어, 음,
내 정신 아닌가 봐. 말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말 떠오르고 저 말 떠오르고 왜 사람 왜 변명하고 순간 왜 당황하면은 말 이렇게 막 할 때 있잖아.
음,
지금 막 발음이 꼬일 정도로 말이 막 이래 불편하고 불안해.
음,
이 사람이 지금 그렇다고 해서 할머니가 느껴주시는 것 같은데 한번 그거는 제가 이따가 다시 나 누군지 궁금해.
음, 음,
응? 궁금한데 알려줄 수 있으면 조금 알려줬으면 좋겠고 자칫 잘못하면 올 해운년 같은 이 갑진년 해운년에 여시가 <laughs> 할머니 말씀이야.
음,
이 여시, 응? 죄값은 치를 것이다 그러는데 뭔지 모르는 죄값을 잠시 잠깐이라도 이 사람은 사람들 입에 지금 구설 수도 있다고 하시고 죄값은 분명히 치를 일이 있다고 하시는데 아주 길게는 안 보이는 죄값이야. 할머니가 봤을 때에는.
음,
그래도 그만큼 혼은 날 것이다.
음,
죄값은 치를 수 있을 것이다. 죄값은 치러야 한다. 할머니의 표현이셔.
음,
이거는. 그래서 당신도 알아. 지금 뭔지 모르게 이 불안함을 갖고 있는 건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혼나야 된다는 거를 분명히 알고 있어요.
음,
근데 요거 하나만 갖다 혼날 거는 아닌가 봐. 봤을 때에는 혼나야지.
음,
할머니 말대로 이 사람은 혼나야 되고 올해 해운년도 그렇지만은 2025년 이분이 6년 7년까지가 안 좋은 악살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 여자분인데 부나 명예도 줘야 되고 금전의 고력도 크게 없어야 되는데 욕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분이 조금 일을 그르칠 일이 있는지 우리의 여시들이 큰 거물들 옆에서 왜 딱 달라붙어서 여시짓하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아. 음.
그러니까 할머니가 여시라고 표현하지 않으셨을까 싶을 정도로 겉은 뭐 유하실진 몰라도 속은 여신가 보다. 여자가.
음.
왜 이렇게 불안해서 어떻게 살지? 내 점 보면서도 마음이 많이 불안하네. 어디 막 갇히려고 하는지 답답함이 와. 마음이 불안해.
어.
갇히려고 하는지 마음이 불안해. 이분이 생월달이 7월이라고 했는데 글쎄 올해 이 여름에 그러니까 추석 명절달까지가 이분이 불안한 고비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음력으로 3월달부터 3, 4, 5, 6, 7, 8 이 6개월이 굉장히 불안함이 많을 거라는 얘기야. 할머니가 봤을 때.
음.
생월달 고비가 분명히 온다고 하셔서 잘못하면은 크게 이 사람이 갇히던 큰 구설이 오르던 크게 무언가가 이 사람이 내 신분 자체에서의 고개 숙임이 분명히 있다고 이렇게 하셔. 잘못했다고 반성을 하려나? 좀 그럴 일이 있을라나?
아.
그렇게 지금 알려주신다, 신령님이.
좀,
길게는 보지 말자. 이분은 왜냐하면은 어차피 내년도 후년도 계속 신령님 눈으로는 좋게는 안 보여요.
음.
이 촛불이 만약에 10개가 켜있는 사주면 지금 하나씩 자꾸 꺼진다. 이분은 지금 계속 그렇게 보이네.
아.
그러면은 공줄도 끊어진다는 얘기고 어느 내 사주의 빛이 자꾸 줄어든다는 얘기인데 그럼 운이 자꾸 하락을 한다는 얘기야.
음. 음.
이분은 딱 그래. 성향 자체도 성격 자체도 머리 좋고 뭐하고 하지만 여시 할머니 말대로 여시고 못됐다. 속은 못됐나 봐. 겉은 어쩐지 모르는데 거기까지 보여주시는 거 보니까 아무튼 촛불 꺼진다.
아.
이 사람은. 그래서 별로 좋지가 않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알려주세요.
그냥 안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
그냥 갈게요.
아, 안 알려준다고?
네.
그럼 생월달까지는 조심하세요. <laughs> 아무튼.
네.
네, 한번 볼게요. 생월달까지 할머니가 분명히 말씀하셨어. 조심하시라고.